루피의 인턴 일기. 갓생살기 리스트. 그래, 루피야. 어엿한 직장인으로서 갓생 한번 살아보는 거야.
3번 미라클 모닝 실패.
딱 세 바퀴만 뛰자. 세 바퀴만. 출발! 꼭 오늘 운동을 해야 할까? 아이, 떡볶이가 날 부르잖아.
2번 다이어트 실패.
아, 맛있어. 이것만 다 먹고 공부 조금 하고 잔다, 내가. <laughs> 아, 침대가 너무 푹신해 보이는데. 내일 할까?
결국 1번 자기개발까지 실패.
아, 이게 바로 갓생이지 뭐. <laughs>